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신승무패입니다. 어제 다들 역배 유로 예선 잘 잡으셨는지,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국내 야구 5경기 짧게 빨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두산이 1.58 받았네요. 엘지랑 1.58 배당은 보시다시피 3대 2입니다. 잘 안 들어오는 배당, 역배 배당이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한번 투수진 볼게요. 차우찬 대 이용찬이네요. 차우찬 대 이용찬. 지금 차우찬은 지금 거의 지금 중반과 달리 거의 안정적인 궤도에 올랐죠. 지금 8월 달에 보시면 기본 7이닝 다 소화를 했고요. 1실점, 3실점, 0실점, 2실점, 2실점. 상당히 지금 8월달에 성적이 좋습니다. 그에 반면 이용찬은 5이닝, 7이닝 소화를 했고요. 1실점, 1실점, 3실점, 1실점. 둘 다 지금 상당히 좋아요. 지금 투수전으로 가지 않겠나 볼 수 있겠습니다. 차우찬이가 두산 상대로 보면 과거에 18년도 걸 빼고 19년도 그 두 게임을 보면 7이닝 3이닝 던지면서 0실점 한번 했고요. 5실점, 3이닝 5실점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에 반면 이용찬은 지금 19년도는 없네요. 처음이에요. 처음 18년도에는만 2실점, 4실점, 5실점, 1실점 있었던 18년도 기록입니다. 이번에 처음, 19년도는 처음이군요. 자, 어제 제가 롯데 팬으로서 롯데 역배 갔다가 역시 롯데는 믿는 게 아니다라는 걸 또 한 번 느꼈죠. 어제 5대2로 졌습니다. 어제 두산은 어제가 아니죠. 어제 두산 SK는 5천호 취소가 돼서 참 아깝네요. 꼭 보고 싶었는데. 자, 상대 전적은 1승 9패입니다. 1승 9패. LG가 두산한테는 한 번 말고는 최근 10경기 중에 4월 달까지 한 번도 이긴 적은 없습니다. 좀 이게 보면 상대성이라 그러죠. 상대성. 그래서 만나면 꼭 이렇게 약한 팀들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인지 아무래도 배당을 그렇게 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배당이 1.58 배당이 3대 2라는 거를 또 한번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58은 잘 안 들어오는 배당이다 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NC 삼성 한번 볼게요. NC가 1.57 받았네요. NC가 1.57. 1.57 또한 4대 3입니다. 4대 3 잘 안 들어오는 배당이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뢰밭일 것 같은데요. 한번 볼게요. 루친스키 대 윤승환이네요. 루친스키 대 윤승환. 윤승환은 지금 약간 좀 기폭이 있었죠. 있었다가 지금은 최근에 뭐 5이닝, 2이닝, 6이닝 던지면서 4실점, 1실점, 4실점, 5실점 했어요. 평균 실점이 좀 높긴 높습니다. 윤승환이 과거가 좀 다르죠. 자, 그에 반면 루친스키도 지금 뭐 미친 척하고 던질 때는 뭐 9이닝 2실점하고 던질 때도 있는데, 그래도 뭐 5이닝, 거의 5이닝, 7이닝 던지면서 4실점, 3실점, 2실점, 80점, 2실점, 0실점 했습니다. 둘 다 보면 약간 좀 뭐 실점 이런 게 높은 투수들입니다. 지금 윤승환은 과거에 보면 5월 달에 9이닝 무실점 한번 했었고요. NC 전에. 루친스키는 지금 뭐 7이닝, 8이닝, 5이닝 던지면서 실질적인 점수 실점은 1실점, 2실점, 4실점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실점은 루친스키가 좀 높습니다. 윤승환보다. 과거에 상대 전적은 7승 1무 2패고요. 삼성이 NC보다 더 성적이 좋습니다. 이게 이제 뭐 천적이라 그러죠. 상대성이라 그러죠. 상대성. 루친스키가 백정현을 만났을 때도 4대2로 졌었고요. 7월 7일 날. 윤승환이가 루친스키 한번 만난 적이 있었네요. 5월 8일 날 2대 0으로 삼성이 이겼었네요. 그래서 이 경기도 마찬가지 팀 전적이나 이런 것들은 지금 뭐 NC가 좀 좋아 보이는 쪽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배당 결과는 통계적으로 1.57은 잘 안 들어오는 배당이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또한 역배 경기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SK KT 한번 볼게요.
이 1.51이라는 배당도 예, 10대 10입니다. 10대 10. 예. 지금 오늘 보니까 이 배당들이 전부 다 잘 안 들어오는 배당으로 지금 주어져 있습니다. 1.51, 1.51도 10대 10이기 때문에 예, 일단 한번 먼저 투수진 볼게요. 문성원 대 알칸타라네요. 예, 문성원 대 알칸타라. 뭐 알칸타라는 지금 예, 조금 기폭이 있지만 퐁당퐁당하지만 뭐 또 잘 던질 땐 또 잘 던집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면 기본 8월달 경기만 봐도 5이닝 6이닝 소화를 했고요. 예, 3실점, 6실점, 1실점, 무실점까지도 했었습니다. 예, 그에 반면 문성원도 지금 뭐 상당히 좋죠. 지금 8월달에 보면 거의 지금 7이닝까지 5이닝에서 7이닝 던졌는데요. 예, 무실점, 1실점, 4실점, 1실점, 예, 2실점 이렇게 했습니다. 문성원 지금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예, 지금. 자, 알칸타라는 SK를 만나서 지금 예, 4이닝, 5이닝, 8이닝 한번 던졌었는데, 예, 8월 달에는 5이닝 무실점을 했지만 그 전에 6월달, 5월달에는 2실점, 7실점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예. 초반에는 SK를 만나서 좀 고생을 했었네요. 자, 그에 반면 문성원은 지금 보면 4월달, 6월달, 8월달 보면 5이닝, 6이닝, 7이닝 던졌는데요. 무실점, 1실점, 2실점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지금 투수전이나 이런 거에서는 지금 거의 뭐 SK가 이긴다고 보여주고 있죠. 예, 상대 전적도 예, 3승 7패입니다. 최근 10경기까지. 문성원이가 예, KT를 김민희랑 만났을 때 최근 경기 5대2로 이겼었고요. 예. 박종훈이가 알칸타라를 만났을 때 3대0으로 한번 또 졌었네요. 예. 아, 알칸타라도 문성원이 만났던 적이 있군요. 6월 11일 날 예, 만났었는데 13대 1로 완전 개 틀렸었네요. 예. 자, 상대 전적이나 예, 상대 전력이나 예, 투수전에서도 예, SK가 상당히 우위를 가져가 있습니다. 예. 하지만 예, 배당은 예, 1.51 배당은 예, 10대 10 잘 들어오는 배당이 아니라는 거, 퐁당퐁당으로 들어왔다는 거 예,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경기 또한 예, 쉽지 않은 예, 배당입니다. 자, 다음 키움기 한번 볼게요. 자, 1.39 배당인데 1.39도 예, 5대4로 들어왔네요. 예, 오늘 뭐 토요일 경기 배당을 왜 이렇게 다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예, 거의 뭐 어제 다 정석으로 들어왔어 그런가? 예, 어제 다 정석으로 들어왔죠. 어제 역배시 다 정석으로 들어왔잖아요. 예, 와, 오늘은 예, 오히려 또 자, 5대4로 들어온 배당입니다. 1.39는 예.
김기훈 대 최원태네요. 예, 김기훈은 좌투투수입니다. 아시죠? 예. 김기훈이는 지금 기본 8월 달에 보면, 예, 4이닝에서 6이닝 던졌고요. 예. 실점은 거의 2실점만 하셨네요. <laughs> 뭐 감독이 2실점 하면은 바꾸는 것 같습니다. 예. 저도 투수 출신이지만, 예, 저도 2실점 하면, 예, 저희 감독이 바꾸고 했는데, 2실점 하면 항상 이렇게 보면은 5이닝까지, 6이닝까지 던졌네. 예, 2실점 했네. 2실점. 자, 최원태는, 예, 8월 달에 보면 5이닝, 7이닝까지 던졌고요. 예, 상당히 좀 좋네요. 2실점, 0, 무실점, 1실점, 3실점. 예, 예. 최원태는, 예. 자, 김기훈이 키움을 상대로 19년도에 4월달, 6월달 2이닝, 6이닝 던졌는데 무실점을 했었고요. 예. 최원태는 기아를 상대로 지금 4월달에 한번 던졌는데 5이닝 3실점을 했었네요. 예. 오히려 김기훈이가, 예, 또 과거 실적은 좋네요. 6월달에 무실점을 했으니까, 6이닝까지 무실점을 했으니까. 예. 자, 일단 최근 10경기 보면 3승 1무 6패입니다. 3승 1무 6패. 예. 그래서 키움이, 예, 우위를 가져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최근 10경기 안에는, 예, 김기훈이가 안우진을 만났을 때 13대 6으로 기아가 이겼었습니다. 예. 경기 안에. 예. 그리고 최원태는, 예, 경기가 없네요. 예. 자, 약간 보면, 의외로 투수나 팀 전력이나 봤을 때, 뭐 전혀 기아가 또 밀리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면. 예, 키움한테. 그래서, 예, 이 배당 또한 뭐 1.39가 잘 안 들어오는 배당이라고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예, 잘 뭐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한화 롯데 한번 볼게요. 한화가 1.46. 예. 아, 이거는 그냥 1.46 가도 될 것 같습니다. 롯데 안 봐야 되겠습니다. 예. 예, 1.46. 예. 예, 잘 들어오는 배당입니다. 잘 들어오는 배당이니까, 예, 그냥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술 많이 마셨습니다. 롯데 때문에. 자, 한화 롯데 스폴드 대 박세웅입니다. 예, 박세웅. 예, 스폴드. 지금 스폴드는 지금 8월달에 상당히 성적이 좋습니다. 예, 뭐 기본, 예, 6이닝에서 8이닝 소화를 하고 있고요. 예, 1실점, 3실점, 1실점, 2실점, 예, 무실점까지도 합니다. 예, 그래서 스폴드는 상당히 지금, 예, 컨디션이 좋습니다. 그에 반면 박세웅은, 예, 뭐 기본 4이닝, 5이닝 던지면서, 예, 짧게 짧게 던지면서 3실점, 2실점, 4실점, 1실점, 예, 2실점, 예, 실점은 많이 하는 투수입니다. 예.
지금 스폴드는 지금 6월달 8월달에 보면 6이닝 8이닝 던졌었고요. 롯데 상대로 2실점 1실점을 했네요. 예. 박세웅은 지금 8월달에 4이닝 던지면서 4실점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예, 투수전에서도 예, 뭐 한화가 한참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롯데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연패 중이죠. 7연패. 예, 아마 10연패 가능할 것 같습니다. 스폴드가 레일리를 만나가지고 예, 2대1로 이겼었고요. 스폴드가 김원중을 만났을 때는 7대5로 졌었네요. 예. 아, 진 적도 있었군요. 박세웅은 지금 장민재를 만나가지고 11대5로 한번 또 이겼었던 8월 15일 이겼었던 적이 있네요. 참, 예. 그랬었던 적이 있네요. 예. 자, 일단, 예, 뭐, 투수전에서도 일단 뭐 스폴드가 앞서 있습니다. 앞서 있고, 예, 배당에서도 앞서 있습니다. 그래서 1.46 배당은 잘 들어오는 배당이라고 예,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뭐 개인적으로 뭐 저 뭐지, 예, 롯데를 싫어서가 아니라 1.46은 잘 들어오는 배당이라고 보죠. 야, 이거 뭐 한 줄 한 줄 한번 깎아요, 이거. 예. 한 줄 한번 갈만한데. 자, 오늘 어제 뭐 정성으로 많이 들어왔지만 오늘은 약간 좀 지뢰밭인 것 같습니다. 퐁당퐁당 뭐 들어와야 될 게임들도 많이 보이고 하니까 예, 베팅 하실 때 예, 조심해서 가셔가지고 예, 좋은 결과 예, 만드시기 바랍니다. 아, 어제 뭐 좀 많이 마셨더니 예, 내상도 깊고 예, 좋은 결과 내시고 예, 뭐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예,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예, 달아드리니까 예, 오늘도 좋은 결과 내시고요. 예, 내일 것도 같이 배당되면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뭐 라이브 방송 끝까지 뭐 이렇게 많은 소통해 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예, 너무 재미난 시간이었습니다. 뭐 종종 한번 예, 기회가 되면 예, 술 먹방으로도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는 시간 예, 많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도신승무패였습니다.